와, 님들 나피리 챌린저예요. 나피리가 챌린저까지 찍었었고요. 그랜드마스터 2번 졸업. 와, 미쳤는데? 프로게이머잖아, 프로게이머. 중국 프로게이머한테 욕을 먹었어. 와, 중국 프로게이머한테 중국어로 욕을 먹었습니다. 컨트롤 1번. 좀 식상하긴 해요. 새롭지만 좀 식상합니다. 이게 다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컨트롤 1번 잘 안 쓸 것 같은데, 이제 이거를 연달아 키를 누르면 이래요. 이거 쓸만해. 이거는 자, 컨트롤 1번, 네, 컨트롤 2번. 이거는 이제 좀 시전 시간이 걸린다는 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이걸 연달아 누를 때 이것도 <laughs> 괜찮아요. 연달아 눌렀을 때 이제 3번이 대박이에요. 3번. 3번을 한 번만 눌렀을 때는 별로예요. 한 번만 눌렀을 때 별로인데, 이거 이제 타이밍 맞춰서 음악이 안 끊기게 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잘 보세요. 이건 이제 라인을 계속 쓸 건데 음악이 끊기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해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상대방이 라인 내전에 집중을 못하게끔 음악이 끊겨서는 안 돼요. 자, 다른 세계에 있는 것처럼 개미가 일하고 메뚜기가 옆에서 응원하잖아요. 딱 그 느낌으로. 이게 음악이 끊겨서 안 돼요. 만약에 한 번만 누르면 음악이 끊기거든요? 아, 음악 끊기잖아. 근데 이거를 이제 타이밍 맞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음악이 안 끊겨요. 이게 바로 전설 스킨 사용법. 4번은 별로 재미없어요. 이게 4번이거든요? 4번 별로 재미없고, 이제 3번 연달아 눌렀을 때 이거. 3번 연달아 눌렀을 때 이것도 괜찮아요. <laughs> 근데 이것보다 라인전에서 계속 우리 팀한테 응원을 해줄 거면은 이제 이거. 이 판 끝나고 상대한테 샤코 욕먹으면 3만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일단 미션이 걸렸어요. 상대편한테 욕을 먹어야 되거든요. 노인이 형 피부 왜 이렇게 좋아요? 피부는 약간 이제 뽀샵, 캠 뽀샵이 좀 있어요. 필터예요. 볼빨간 고양이 이거 필터가 있긴 한데 그래도 제 피부도 좀 있다는 거. 트타 첫판이라고? <laughs> 어? 트타 첫판이라네. 안녕하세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 정글이 먹었네. 최악인데? 정글이 먹는 게 가장 최악이거든요.
강철의 몸, 강철의 의지.
나보다 더 잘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스포츠 구경도 편이에요.
아, 2레벨 찍고 딜교하면 무조건 이기는 각인데 아쉽고요. 일단은 뭐, 자, 한번 해봅시다. 나필이 벌써 2kill인데? 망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필이 캐리 하겠는데? 3kill인데 벌써? 어떡하지? 이거 잡겠다.
제압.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괜찮다. 이러면 좀 풀리긴 했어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다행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위에가 터진다. 진다. 기도가 부족했나? 저만 박으려고 했나? 점프 되나? 아리 왜 저러는 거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죽어도 돼. 여지 빠져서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앞점프 한 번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너무 아까운데? 오케이. 박스, 박스. 아이고, 아리야, 왜 그러냐, 진짜. 너 너무 못해.
아, 방금 이득을 좀 봤어야 되는데 아쉽네. 아리가 근데 왜 불만인 거지? 게임에? 펍을 내준 것도 아리잖아요. 왜 불만인 거야? 안 죽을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잘 가고. 어! 아! 아, 이거 박스를 왜 안 밟지? 괜찮아, 괜찮아. 킨이 잡아준다면?
아군이
아, 너무 사기인데, 나피리? 나피리 이거 어떻게 잡냐, 이거? 우리 정글은 뭐하고 있어? 아, 우리 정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안 될 것 같아. 멀리 도망가면 안 될 것 같아. 야, 이거 어떻게 막아줄 수 없나, 우리?
적이 학살 중.
아, 너무하네, 진짜, 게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그렇지! 해주잖아. 우리 팀 뭐하냐, 근데?
해주잖아. <laughs> 해주잖아. 어? 아니 이걸 보면 안 들어올 수가 없다니까? 아, 못 참아버렸어요 레리. 방금 나 얼마 먹은 거야? 돈 엄청 많이 먹었는데? 이거 신스킨 사야 되네. 이거 사야 됩니다. 이거 스킨 무조건 사야 돼요. 안 들어올 수가 없어요 상대방이. 아, 이거 유충 또 줘야 되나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이거 싸우자. 노궁, 노궁, 노궁. 오케이, 분신 터졌고요. 미쳤죠? 그렇지. 박스 하나 더. 박스, 박스. 그렇지. 된잖아. 캐리 된다니까? 그래, 된다니까. 미쳤잖아. 해준다니까 내가. 좋아, 좋아. 메자이만 사면 되겠는데 이거? 이제 좀 사려야겠다. 메자이를 샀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하겠습니다. 이제 템포를 낮춰가지고 poking 위주식으로. <laughs> 야씨, 이거 못 참잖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이길 수 있다. 진짜 얘들아 포기하지 말아봐. 내가 캐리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포기하지 말아봐. 진짜 캐리한다.
문제는 모두 나랑 내 대포에게 맡겨주세요.
딜교 하면 안 된다니까 나랑? 피 많이 깎아놨죠?
<laughs> 그렇지. 야, 이거 어떻게 참냐. <laughs> 그렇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살짝 막아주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전멸까지. <laughs> 자, 매자 18stack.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신스킬 사용법. 아니, 자꾸 샤코랑 딜교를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샤코 감정표현 보니까 분노가 치밀어서 딜교를 하는 거예요. 나피리도 정신 못 차려요, 지금. 정신 못 차리죠? 옆에서 오는 거 조심해야겠다. 앞대시는 좀 자제할게요, 이제. 앞대시는 자제해야 된다는 거. 분신, 분신, 그렇지! 분신 대박 났고요. 뭐야, 얘 뒤에 뭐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쳤죠? <laughs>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게임 캐리. 벌써 21stack이죠? 말도 안 됩니다. 3용까지 가능. 이거 이기면 솔직히 서버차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분신 다 터지고요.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쳤잖아. 해주잖아. 아, 맞네. 데캐 가야 되는데. 마지막 템은 데캐 갑시다. 데캡이 꿀인데. 저쪽에 지금 뚜벅이가 많아가지고 저를 못 잡아요, 이제. 안 보이는데? 애들이?
잠깐만. 앞대시 괜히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거 미쳤는데. 코르키 1,000원, 2,000원 먹었다 방금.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방금 던져버렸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가주자. 짜투리 먹기 싸움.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그래도 다행히도 스택을 다시 복구했어요. 어느 정도. <laughs> 못하죠? 이거 괜찮아. 괜찮아. 부시 터지고. 오히려 이득. 나한테 다 박으면 줘야지. 나한테 다 박으면 줘야죠? 제가 본체가 아니거든요? 자, 그냥 다 박아요. 보이자마자. 그냥 꼴 받는 거예요. 샤코만 보면은. 자, 사용까지 챙기고 억제기까지. 나이스. 자, 이거 이 정도면은 욕을 먹을 수도 있어요. 샘님 좀 불안하실 겁니다. 욕을 먹어야 미션 성공이거든요. 자, 욕을 먹어야 됩니다. 무조건 먹어야 돼. 바로 1분 남았네. <laughs> 게임 끝나고 욕 먹을 것 같긴 해요.
대박 났고요, 공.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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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만 묻었고요. 안 죽나? 그렇지. 해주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발 욕 좀 해주라.
처치했습니다.
제발 욕 좀 해주면 안 되나?
전장의 지배자.
<laughs> 제발 욕 좀 해주라. 자, 욕이 걸린 미션이거든요. 제발 욕 좀 해주라. 제발. 친구 추가 설마 상대팀? 아, 여기 안 나오잖아. 여기 나와야 되는데. 잠깐만, 상대팀이잖아. 아니, 상대팀. 야, 나피리 상대팀.
여기 잠깐만, SB가 뭔 뜻이죠? 혹시 시발의 약자 아니에요? 시발? SB가 뭔 뜻이지? 아, 좀 아쉽네. 이거 욕을 좀 시원하게 들어야 되는데, 아, 아쉽네. 욕이라는데? <laughs> 여기 맞습니까? SB가? 중국어로 욕이라고요? 그러면은 샘님 이거 어떻게 입력해 주십니까?
샘님 슈퍼챗 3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욕을 먹었어요. 결국에 중국어로 욕을 먹었다고. 감사합니다. 전판에 만약에 다른 스킨이었잖아요? 그러면 못 이겼는데 새로운 스킨으로 이긴 거예요. 와, 님들 나피리 챌린저예요. 와, 나피리가 챌린저까지 찍었었고요. 그랜드마스터 2번 졸업. 와, 미쳤는데? 챌린저랑 그랜드마스터 2번 졸업했어요. 프로게이머잖아, 프로게이머. <laughs> 야, 이거 프로게이머예요. 중국 프로게이머. 와, 미쳤네. <laughs> 중국 프로게이머한테 욕을 먹었어. 대박이고요. 딥롤에 검색해보니까 프로게이머예요. 와, 중국 프로게이머한테 중국어로 욕을 먹었습니다. 극찬 받았어요.